자, 일단 그 231번 보겠습니다. 이게 어렵다고 우리가 생각했던 이유는 뭐냐면 여기에 일단 1번 같은 경우는 man이라고 하는 게 이 문장에 어떻게든 주어죠. 근데 이 자리가 have냐 아니면은 has냐처럼 수의 일치입니다. 근데 알다시피 man은 여러 명일 때 쓰죠. 그래서 have plus prize 쓰는 게 맞고, 그죠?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는요. 문장의 시작은 여기서부터인데 to the people of New 뭐 Caledonia, 콜론도니아라는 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일단 to를 이용한 전치사 to 뒤에 쓰이는 문장이 여기서 끝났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it가 주어, has가 동사. 그것은 여전히 자, 그 비를 내리게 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 it가 혹시 뭔지 아세요? 뭘까요? 뭘까요? 응? 뭐라고? 이 it가 가리키는 거 뭡니까? 명사잖아요, 지금. 대명사인데 명사를 찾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게 뭡니까?
파워.
파워요? 어?
아니요.
자, 여기서는 앞에 문장 보면은 그 수천 년 동안 인간들은 이 아주 귀한 빨간색 gold를 prize, not only for 그것의 아름다움 뿐만 아니라 건강의 근원으로서 또는 파워, 권력의 근원 또는 행운의 근원으로서 뭐 그 귀하게 여겼다 하는 뜻이죠. 그 다음에 또 그 원시 사람들은 자, associate라는 것은 이 coral이라는 이 산호와 A와 A with B는 피를요 무엇을 연관시켰고 그래 또 무엇과 그들의 삶 자체와 연관시켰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에게 그건 여전히 이거 그것은 앞에 있는 coral을 가리켰죠. 단수죠, 단수. 그죠? 자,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는 3번 쓰신 분 없어요? 자, 이건 틀렸을진 않을 것 같고. 자, 이게 좀 어려운 이유가 4번입니다. 답은. 왜 4번이냐면 이 산호의 주어는 뭡니까? 모양입니다. 얘가 주어죠. 산호의 모양은 be similar to는 무엇 무엇과 유사하답니다. 그런데 부시나 또는 작은 나무와 유사하다. 에이? 자, 엄밀히 봤을 때는 잘 모르겠지만 사실은 부시나 덤불이나 작은 나무의 모양과 유사해야지 coral의 모양이, coral이 예를 들면 우리 산호라는 게 부시와 닮았다. 숯불과. 그 다음에 산호가 작은 나무와 닮았다. 이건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아까 말한 것처럼 그 비교하는 대상이 바로 모양입니다. 산호의 모양이면 부시나 이것들의 the shape 모양이 뒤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럼 뭘까? That of라고 씁니다. 이때 that은 앞에 나와 있는 명사인 shape을 대신해 쓰는 명사로. 그런데 이거는 거의 모른다고 봐야죠. 그래서 이거는 맞히신 분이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 생각에. 왜? 거의 내용상으로는 크게 차이를 구별을 못하니까. 그 다음에 234번 바로 가겠습니다. 자, 234번에 지금 틀리신 분들은 뭐냐? 자, 이 1번에 rescue란 말이 동사일까요? rescue가 동사라면 구하다인데 그럼 누구를 구했는데 뒤에 목적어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죠? 그런데 뒤에는요, 누군가에 의해서라면 by부터 저기 뒤에 있는 여기까지가 전치사 구예요. 그럼 이 until이란 단어 뒤에 만약에 they가 주어가 되고 얘가 구하다가 동사가 된다면 이 목적 없는 불완전한 문장 형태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이 until이란 단어는 언제 언제까지라고 쓰이는 until은 물론 문장을 뒤에 구하는 접속사로의 뜻도 있습니다만, 자, 두 번째는 바로 전치사로서의 역할도 있습니다. 자, 두 가지가 다 있습니다. 그렇단 말은 이때 이 rescue가 명사가 된다는 것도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왜? 전치사의 목적어로. 그래서 이때는요, 그냥 구조라고 쓰는 명사로 사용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명사를 꾸며주는 말로는 그들의 구조라는 말로 뭐야? 소유격이 쓰는 게 맞겠지. they가 주어가 들어가면 안 되겠지. 자, 이래서 여기는 their rescue가 성립이 되는 이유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which하고 that 중에 뭘 씁니까? 이거는 틀리면 죽어야 써. 왜? Hope가 이 지금 뒤에 문장이 시작이 여기죠. hope. 그럼 얘가 자연스럽게 주어일 거고 가운데 그렇죠. 컴마라는 얘기 방금 하셨습니다. 컴마, 컴마 빼고 나면 얘가 동사입니다. 그럼 중간에 이렇게 삽입돼 들어가 있는 그러한 관계사절인데, 관계대명사인데 우리가 이 컴마 뒤에 계속적 용법 뒤에는 절대 that은 쓸 수가 없죠. 여자는 자연스럽게 which 말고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쓰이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기서 또 봅시다. Never give up. 결코 포기하지 마라. 뭐를? 희망을. How frightening과 however frightening, 이거 우리가 얼마 전에 했었거든요. 우빈이는 틀렸던 것 같아요. 내가 실명을 거론해서 미안하다, 우빈아. 자, 왜 그러냐면 자, 이 how와 however의 차이는 how는 의문사로서 어떻게와 얼마나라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근데 얼마나라는 말로 쓰려면 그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같이 동반이 되겠죠. 자, 여기를 보시면 frightening이란 말이 이때는 주어가 아닙니다. 왜? ing니까 뭐뭇을 주는의 뜻인 현재 분사입니다.
주는의 뜻이라는 말은 두려움을 주는이라는, 현재 분사는 당연히 뭡니까? 형용사입니다. 이 형용사랑 같이 쓰이려면 얼마나의 뜻이 돼야 됩니다. 물론 however라는 말도 이것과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 however가 이렇게 쓰일 때는 양보의 뜻으로 비록 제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 그래서 얼마나란 말을 이렇게 식으로 표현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결코 희망을 버리지 마라. 자, 그 뒤에 문장에 나온 obstacles가 뭐야? 장애물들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the obstacles가 뒤에 문장에 주어, 그 다음에 are가 동사, 그럼 중간에 있는 이 lying in your path는 앞에 있는 obstacles를 꾸며주는 현재 분사입니다. 이 lie, 놓여있다. 당신의 길 앞에 놓여있는 장애물들이 얼마나 위험하냐가 맞습니까? 아니면 제 아무리 위험할지라도가 맞습니까? 해석해보면 당연히 제 아무리 위험할지라도란 말로 쓰이는 이때는 복합관계 부사를 쓰시는 게 답이 되겠죠. 다음은 자연스럽게 5번이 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 우하하 237번, 그 다음 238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237번. 지금 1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시다시피 than이라고 하는 비교를 나타내는 의미로 쓰이는 게 나왔기 때문에 설령 less가 아니고 more가 될 수는 있습니다만 우리가 어법 문제에서는 less냐 more냐라는 의미를 물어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그냥 비교급을 이용한 문장이기 때문에 이거는 틀렸다고 볼 수가 없어요. 자, 그런데 이 뒤에 2번이 바로 따라 나왔네요. 자, 이 문장의 시작부터 안 볼 수가 없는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이때 that은 그 뒤에 resulting이란 단어는요, 보다시피 동사가 아니죠. 현재 분사입니다. 자, 뭐뭐로부터 결과가, 어떤 결과가 나오다는, 결과가 나오는이라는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할 때 쓰는 대명사입니다. 아니, 저기 현재 분사입니다. 그럼 바로 얘가 지금 여기서 말하는 그 명사에 해당되는데, 대명사죠, 대명사. 내가 일단 문장에 대명사가 나오면 반드시 이것과 일치 매칭되는 명사를 찾으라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단수가 아니고 복수일 경우는 that이 아니고 those를 써야 되는 경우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 문장의 시작이 monopoly입니다. Monopoly. 이게 만약에 매칭되는 거라면 that이 맞겠죠. Monopoly라는 건 우리가 독과점입니다. 혼자 독식하는 거. 독과점이란 것은 어떠한 결과를 이끌어낸다. 바로 effect죠. 어떠한 뭡니까?
결과나 또는 효과란 뜻이죠. 그것은요, 덜 바람직한 어떤 결과를 이끌어낸다. 무엇보다 경제적 경쟁으로부터 파생되어지는, 아, 그러면 이 effect와 뒤에 있는 that은 같은 내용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방금 말했던 우려했던 점이 바로 그거죠. that이 아니고 those를 쓰셔야지만이 앞에 있는 명사를 대신해 받는 대명사로서의 수의 일치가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that이 아닌 those가 사용이 되는 문제가 되겠고, 혹시 이거 틀린 거 다른 이유가 있는 거 있어요? 이거 몇 번 썼습니까?
5번 썼었어요.
5번을 썼다면 보십시다. 5번은 which라는 것은 관계대명사, 그리고 앞에가 컴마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적 용법, 여기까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봤더니 involves라는 단수 동사가 쓰였다면 지금 여기는 지금 주어가 생략된 주격 관계대명사죠. 그럼 주어에 해당되는 게 뒤에 뭡니까? 앞에는 뭡니까? 선행사. 뭡니까? 자, price discrimination이라는 게 주어, 아니, 선행사일 수가 있죠. 가격에 대한 차별. 그럼 이거는 지금 보다시피 단수입니다. S는 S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그럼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involves라는 단수 동사 쓰는 게 문제가 없습니다. 수의 일치로. 자, 이렇게 되어 있고. 238번. 첫 번째. it냐, them이냐. 이거는 앞에 거 해석해 봐야겠죠. 자, 어디서부터 처음입니까? 와, 이거는 시작이 여기서부터네. 아이들입니다. 뭐로부터? 거의 100개의 나라로부터 온 아이들은 만난다. 커네티컷에서 최근에 만났다. 뭐 하기 위하여? 환경에 관련된 것을 배우고 또 방법들을 discuss, 논의하기 위해서입니다. 뭐 할 수 있는, 뭐를요? 뭐 할 수 있는, protect니까 뭔가를 보호할 수 있는데 뭐를 보호할 수 있느냐? 이거 뭘 보호할까 여기서는? it라면 단수에 해당되는 형태가 되니까 앞에 있는 뭐밖에 없습니까? 환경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them이라면 여기서는 쓸 수 있는 것은 100개의 나라들이 돼야겠죠. 이건 여러분이 상식적으로 봐야지 알 수 있겠죠. 뭘 것 같아요? environment가 되겠죠. 환경을 보호해야지. 100개 나라를 어떻게 보호합니까? 그죠? 재미있네요. 자, <laughs> 그 다음에 아, 진짜 이거 혹시 100개 나라로 한 겁니까?
네.
와, 너무 자연스럽겠네. 그러네요. 와, 하하, 그렇습니까? 자, 할 말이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자, 여기서부터 봅니다. At the conference, 이 컴마 짰으니까 끝났습니다. 두 번째, 여기 그 아이들이 첫 번째 나오는 명사는 얘가 주어죠. 자, attended입니까? attending입니까? 라는 것을 지금 썼는데, 자, 이게 애매한 게, attended면 진짜 과거형 동사일 수가 있고, 아니면 두 번째 조건은 과거 분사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attending이라는 것은 누가 보나마나 현재 분사죠.
현재 분사는 앞에 있는 children을 명사로 꾸며주는 형용사로서 역할이겠죠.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디가 끝입니까? children까지죠. 자, 여기까지 봤을 때 이 중에 동사를 찾아보세요. 동사 있습니까? 동사 없죠. 중간에 taking, listening 없어요, 동사가. 그럼 문장이라는 말 안 되죠. 그러면 답은요, 당연 자연스럽게 attended라는 게 쓰이고, 중요한 건 이때 이 attended는요, 과거형 동사로 쓰이는 거예요. 왜? 주어가 있기 때문에 동사가 나와야 되는. 생각보다 쉽죠? 근데 중요한 건 선생님처럼 구분 안 하고 이거를 해석으로 들어가면 아마 100% 틀릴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which나 what인데 이거는 누가 보나마나 which가 돼야죠. 이유는 왜요? things라는 선행사 나와버렸잖아요. what은 선행사가 없어야 되기 때문에 이건 맞을 수가 없어요. 답은 몇 번입니까, 그러면?
1번.
1번이 되겠죠. 자연스럽게. 자, 이거 두 개 지금 했고. 자, D, 와, 와, 진짜 욕 나온다.
레전드.
자, 좋아요. 그럼 이거는 다 할 수는 없으니까 몇 개야 도대체? 와. 일단 이 중에 두 개는 해보겠습니다. 두 개. 40번까지. 늦게 왔으니 여기까지는 합시다. 239번.
으아.
자, 일단 첫 번째 거 보다시피, 아, 또 이게 이러네. 한번 끌었다 할게요. 다시 안 되겠다.